안녕하세요 여러분, 유튜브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드디어 많은 분들이 기다리셨던 소식을 전해드리게 되었는데요. 바로 2026년 형 KGM 무쏘, 완전히 새롭게 태어난 무쏘의 공식 공개 소식입니다. 오랫동안 SUV 위 전설로 불려온 이름, 무쏘가 돌아왔습니다. 이번 모델은 단순히 과거의 영광을 재현하는 것이 아니라 전혀 다른 차원으로 진화했습니다. 디자인, 기술, 편의성, 안전성까지 모든 부분에서 놀라운 변화가 이루어졌습니다. 지금부터 하나씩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외관 디자인부터 이야기해볼까요? 2026 무쏘는 기존 SUV의 단단하고 각진 이미지를 현대적으로 재해석했습니다. 전면부는 웅장하면서도 세련된 LED 라이트 시그니처가 적용되어 마치 콘셉트카를 보는 듯한 느낌을 줍니다. 특히 새로운 라디에이터 그릴은 미래지향적이면서도 무쏘만의 강인한 아이덴티티를 강조합니다. 측면 라인은 더욱 유려해졌고 근육질 휀더와 대형 휠 디자인은 오프로드 SUV의 힘을 그대로 보여줍니다. 후면부 역시 완전히 새롭게 다듬어졌는데 슬림한 LED tail lamp와 굵직한 범퍼가 강인하면서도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하지만 무쏘의 진짜 매력은 실내에서 드러납니다. 인테리어는 단순히 넓고 튼튼한 SUV가 아니라 프리미엄 라운지에 가까운 감각을 제공합니다. 15인치 대형 파노라마 디스플레이, 디지털 클러스터, 그리고 직관적인 인포테인먼트 UI까지 최신 트렌드를 반영했습니다. 가죽과 원목 소재가 조화를 이루며 모든 버튼과 다이얼은 손끝에서의 촉감을 고려해 설계되었다고 합니다. 뒷좌석 공간 역시 획기적으로 넓어져 패밀리 SUV로서의 활용성은 물론 장거리 주행에서의 쾌적함도 최고 수준으로 끌어올렸습니다. 이번 무쏘는 단순히 디자인만 바뀐 게 아닙니다. 기술적인 부분에서도 혁신이 담겼습니다. 먼저 powertrain을 살펴보면 기존 디젤 라인업뿐 아니라 하이브리드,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PHEV, 그리고 순수 전기 모델까지 출시된다는 점이 큰 특징입니다. 특히 전기 무쏘는 1회 충전 시 600km 이상 주행 가능하다고 발표되어 업계를 깜짝 놀라게 했습니다. 오프로드 성능 또한 강화되어 전자식 사륜구동 시스템과 주행 모드 selector를 통해 도심 주행부터 험로까지 완벽하게 대응할 수 있습니다. 안전 기술 역시 빠질 수 없죠. 이번 모델에는 KGM이 자랑하는 첨단 주행 보조 시스템이 대거 적용되었습니다. 차선 유지 보조, 전방 충돌 방지, 자동 긴급 제동, 지능형 크루즈 컨트롤 등 기본적인 기능은 물론이고 주차 보조와 360도 surround view, 그리고 탑승자 모니터링까지 추가되어 있습니다. 특히 탑승자 모니터링 시스템은 어린아이가 뒷좌석에 남아있을 경우 경고를 주거나 스마트폰으로 알림을 보내주는 똑똑한 기능입니다. 여기에 무쏘만의 강점, 바로 오프로드 감성도 놓치지 않았습니다. 차체 강성은 이전보다 20% 이상 향상되었고 서스펜션은 노면 충격을 흡수하면서도 안정적인 주행을 보장합니다. 산길, 눈길, 모래밭 등 어떠한 환경에서도 강력한 주행 능력을 보여주죠.
과거 무쏘가 산과 들을 달리는 야생의 SUV로 불렸던 이유를 다시 한번 떠올리게 합니다. 연비와 유지비 측면에서도 경쟁력이 있습니다. 하이브리드 모델은 동급 SUV 대비 약 20% 연료 효율이 높아졌으며 전기 모델은 충전 비용 대비 주행거리가 뛰어나 가성비까지 챙길 수 있습니다. 또한 OTA, over-the-air 업데이트가 가능해 차량 소프트웨어를 항상 최신 상태로 유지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가격과 출시 일정에 대해서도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죠. KGM 측 발표에 따르면 2026 무쏘는 내년 초부터 국내 판매가 시작되며 글로벌 시장에는 순차적으로 확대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가격은 아직 구체적으로 공개되지 않았지만 동급 경쟁 SUV 대비 합리적인 가격대로 책정될 것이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정리해보면 2026 KGM 무쏘는 과거의 이름을 계승하면서도 완전히 새로운 모습으로 부활했습니다. 디자인은 미래지향적이고 기술은 혁신적이며 성능은 강력합니다. 가족용 SUV로도 오프로드 파트너로도 손색이 없는 진정한 풀 체인지 모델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은 이번에 공개된 2026 무쏘 어떻게 보셨나요? 디자인이 마음에 드셨는지 혹은 전기차 라인업이 더 기대되시는지 궁금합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시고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최신 자동차 소식, 신차 리뷰, 기술 혁신 소식을 빠르게 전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